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하루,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제가 오디오 기계가 갑자기 고장이 나서 어, 다른 오디오, 비상 오디오 기계를 제가 어, 사용했더니요, 어, 목소리가 음, 음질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 음, 많은 양해, 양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구월 이일 수요일이 되겠는데요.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어, 서울에서 뭐 한 시간 이내 거리라고 보여집니다. 어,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있는 전원주택, 아주 괜찮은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의 삼만 오천칠백십육 호 물건번호 일 번 물건이 되겠습니다. 시월 칠일 여주지원으로 가시면 응찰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단은, 단월면 산음리 사백이십일 다시 일 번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칠백삼십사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백이십이 평 정도 되겠죠. 그리고 건물 면적은 사십육 점 구일 제곱미터입니다. 어, 약 십사 점 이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전원주택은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된, 에, 전원주택이라서 비교적 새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일억 팔천백이십팔만, 야, 이십삼만 팔천육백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일억 이천육백팔십육만 칠천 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소기준 권리는 이제 새마을금고의 근저당이 되겠고요. 어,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어, 선순위권자인 새마을금고에서 임의경매 신청을 한 물건이고 청구금액은 약 일억 구천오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어, 현재 점유자는 세입자로 되어 있는데요. 세입자는 안타깝게도 어, 대항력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대항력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어, 없다고 사료가 되는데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지이용 계획을 살펴보면요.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자연보존권역, 양평군은 모두 다 자연보존권역이 되겠습니다. 자연보존권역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어, 권역이 되겠죠. 공시지가는 어, 제곱미터당 구만 칠천 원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조건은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계가 현재로서는 가서 뭐 경계를 똑 부러지게 이렇게 찾기 힘듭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으신다면 당연하게 음, 경계 측량을 어, 하셔야 하리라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위치가 어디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양평 군 소재지가 되겠죠. 음, 그리고 이곳이 이제 용두 시외버스 터미널 있는 곳이고요. 용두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이것이 이제 용문산입니다. 용문산이고요. 용, 이곳이 이제 용문면이 되겠죠. 어, 현재 이쪽에는 아주 높은 산들이 많이 있는데요. 많이 있는데 이곳이 이제 단월면인데 단월면에 있는 이곳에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이 있습니다. 음, 아주 산수가 수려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단월면 사무소 있는 곳에서 이제 좌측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들어가시면 삼백사십오 번 어, 지방도로를 통해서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가시면 어, 국립산음 자연휴양림도 있고요. 이곳에 아주 전원주택들이 많이 있는데요. 산세가 아주 수려합니다. 네, 산음 일 위가 되겠죠. 산음 일 위에 뒤에는 아주 주위에는 굉장히 높은 산들이 많은데 나지막한 산이 있는 그런 음, 곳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여기는 요 주택이, 주택과 토지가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이 되겠습니다. 진입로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진입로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로드뷰를 통해서 어, 집 앞에까지 갈 수는 없지만 좀 멀찌감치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죠. 올라가는 길이고 산들이 있고요. 어, 아주 높은 산들도 많이 있는데 요 앞에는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죠. 네. 네. 요 앞에 있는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뒤에 산은 이제 이 정도 산 높이가 되겠고요.
네. 음, 앞부분에 이제 산들이 있고요. 주택들이 있죠. 네. 저짝 뒤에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네요. 그죠? 이건 아니고요. 저짝 뒤에 있는, 뒤에 있는 요 주택 뒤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주위의 산세는 이 정도가 됩니다. 아주 멋지죠? 저절로 힐링이, 힐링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곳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네, 사진을 좀 살펴볼까요? 어, 네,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깔끔한 주택이고요. 뭐 적당한 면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외벽은 사이딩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여분의 토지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분의 토지도 넓고요. 아주 그림같이 예쁘게 지어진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뒷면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똑부러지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들어간 입구 부분이 되겠죠. 데크 부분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고요. 조금만 더 손질하면 뭐 아주 아주 좋은 물건, 현관문이 되겠죠. 현관문이 되겠습니다. 네, 멀리서 본 모습이죠. 네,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네, 이래 뒤에 여유 공지도 있고요. 네, 단층짜리 건물인데요. 주택은 어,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서 방이 두 개고 어, 주방 거실이 있네요. 주방 거실이 있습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에 아주 길다랗게 되어 있는 곳이죠. 이게 물건번호 일 번, 물건번호 이 번이 있는데요. 물건번호 일 번은 이렇게 주택이고 물건번호 이 번은 주로 뒤에 있는 야산, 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물건번호 이 번인 그 토지와 이 주택을 같이 낙찰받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것은 이제 물건번호 이 번이 되겠습니다. 물건번호 일 번은 어, 요 앞부분에 있는 요 주택이 되겠고요. 이 번은 뒤에 있는 이 산들, 요게 지금 요런 부지들은 어, 빠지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큰 땅이 지금 물건번호 이 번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같이 낙찰 받으셔도 시너지 효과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아주 그림같이 예쁜, 서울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죠. 한 시간 정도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양평군 단월면 산음리에 있는 아주 예쁜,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또 면적도 적정한 그런 어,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 철저히 하시고요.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 있으셨으면 좋습, 좋겠습니다.
심상준 경매학원에서는 사이버 과정을 이번에 이번 주에 오픈을 합니다. 어, 오픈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어제 첫 오픈을 했거든요. 오픈을 했는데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어, 국내에 있으면서도 거리가 멀어서, 어, 이렇게 같이 공부하지 못하시는 분들, 또는 뭐 아주 멀리 있는 해외에 계신 분들, 어, 저와 함, 저, 저에게서 어, 부동산 경매, 부동산과 또 부동산 경매에 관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지원해 주시면, 어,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최고의 그, 공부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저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